김세영 선수와 김아림 선수가 보이는데, 네, 대한민국 여자 골프가 또 한 번 저력을 보였죠. 한국 유일의 LPGA 투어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에서 국내 선수들이 무려 총상금 36%, 이게 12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휩쓸었습니다. 이번 대회가요, 전남 해남의 파인비치 골프링크스에서 열렸는데 우승은 김세영 선수가 차지했었습니다. 김세영 선수는 보기 없이 버기만 5개를 잡아내면서 완벽한 라운드를 펼쳤고요. 또 우승 상금이 34만 5천 달러, 우리 돈으로는 약 4억 9천만 원을 거머쥐게 됐습니다. 또 공동 3위에 오른 김아림 선수는요, 13만 5천 달러, 약 한화로는 1억 9천만 원을 챙겼고요. 또 공동 7위 최혜진, 안나린 선수는 각각 5만 7천 달러, 우리 돈으로는 8천만 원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공동 10위를 기록한 김효주 선수와 이소미 선수 나란히 3만 9천 달러, 우리 돈으로 5,700만 원씩을 획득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톱10 안에 이름을 올린 한국 선수 6명이 합작한 이 상금만 무려 67만 5천 달러, 이게 한화로 하면 약 9억 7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인데요. 이 밖에도 공동 19위 고진영 선수가 2만 6천 달러, 공동 24위인 윤이나 선수와 지은희 선수가 각각 2만 달러를 가져갔고요. 또 기권을 택한 강혜지 선수에게도 4천 달러가 돌아갔습니다. 이번 대회에는 초청 선수 10명을 포함해서 한국 선수 22명이 출전했고요. 그중 20명이 상금을 받았습니다. 총 상금 230만 달러 가운데 82만 5천 달러, 이게 전체의 한 35.9%에 달하는 금액인데 우리 돈으로 하면 11억 8천만 원을 한국 선수들이 차지한 겁니다. 이 톱10에만 무려 6명이 이름을 올렸던 한국 여자 골프, 그야말로 안방대회에서 존재감을 입증했다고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국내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 열렸던 2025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, 한국 여자 골프의 저력이 빛난 최고의 무대로 기록된 것 같습니다.